안녕하세요, 장은규 선수.
이규성 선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상주상무 팬분들을 위해서 그 선물을 전해주는 이벤트 당첨자들에게 어, 저희가 산타 복장을 하고 선물을 전해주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자, 축구선수 산타분께 인사!
산타가 돼서 너희들에게 선물을 주려 왔어. 이제 곧 크리스마스라서 너희들에게 맛있는 빵이랑
축구 선수분이 두 분이 오셔가지고 너한테 선물을 주셨잖아. 그래서 기분이 어떤지 한번 말해줘. 응? 말해봐, 괜찮아. 기분이 어때요? 얼만큼 좋아요? 많이 좋아요? 그럼 고맙습니다. 인사해볼까요? 어, 인사해보자.
고맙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니 내가 받는다. 레고. 누구 집? 어, 레고 갖고 놀 거야.
주면 되나?
선수들을 만나서 또 기분 좋고 또 선물을 받아서 기분이 좋아요.
민혜린.
공인공 야, 이렇게 사진.
안녕하세요.
축구단에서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한테 간식 선물도 주고요. 우리 승민이한테 어, 예쁜 선물도 주러 이렇게 찾아오셨어요. 우리 먼저 인사드릴까요? 자, 우리 친구들 확장손. 이... 어. 자, 우리 승민이가 자, 우리 승민이 일어서 어, 앞으로 나와주세요.
승민이가 주는 거 맞아? 줄 수 있어 이거?
저게 뭐지? 축구화. 어, 저 뭐, 아, 축구 맞네. 축구 공? 축구 아, 축구 화야.
기분이요? 당연히 좋죠. 그, 그게 당첨될 줄 몰랐어요. 솔직히. 당첨돼서 깜짝 놀랐어요. 어? 잘생겼어요.
안녕하세요. 네, 볼래요.
유서들 만나서 좋아요.
네, 오늘 하루 산타가 되어서 팬분들을 만나 좋은 선물을 드리고 좋은 만남을 가졌는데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뜻깊은 자리, 자리 해서 기분 좋았습니다. 좋았죠?
음, 좋은 취지로 진행되었던 것 같고 내년에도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면은 저희가 언제든지 찾아가서 좋은 선물을 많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